앤드티비 강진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오일 강진읍 일대에서 개최된 목야청청 청춘 버스킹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문화체육관광부, 전라남도, 강진군이 주최하고 지역문화진흥원, 전라남도문화재단, 강진군 소상공인연합회가 주관하는 국비 사업 이천이십사 문화가 있는 날 구석구석 문화배달의 일환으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목야청청은 홍대 버스킹 문화와 전주 가맥거리, 을지로 노가리 골목거리 문화를 강진형으로 재해석해 차 없는 도로에서 음악, 낭만, 청춘이 가득한 여름밤을 즐긴다를 주제로 매주 목요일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강진읍 최초로 차 없는 음악 문화의 거리가 강진읍 핫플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지역 상인들의 매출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다음 행사는 팔월 일일 목요일 마지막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기 보이는 노란 셔츠, 오늘은 그녀 세 번째 만나는 날. 나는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멀쑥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난 곳 백 미터 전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벌써 날 기다리진 않을까. 아직 십오 분이나 남았는데 어젯밤에 맞춰놓은 내 시계바늘이 잠든 게 아닐까. 살살 넘겨 빗은 머리가 바람에 날려 흩어지진 않을까. 오늘따라 이 길이 더 멀어 보이네. 그녀를 만나는 곳 백 미터 전 장미꽃 장미꽃 무슨 말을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해야지. 여기 나나나 나나나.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용기를 내야지.
네, 오늘 여러분들 즐거우시죠? 네, 좀 <laughs> 즐거우신가요? 뒤쪽 분들? 네네. 오늘 어, 오늘 정말 그 에어컨을 틀어도 정말 더울 정도로 엄청나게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 얘기가 재미없어도 웃어주는 여자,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머리에 무스를 바르지 않아도 윤기가 흐르는 여자, 내 고요한 눈빛을 보면서 시력을 맞추는 여자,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 웃을 때 목젖이 보이는 여자, 내가 돈이 없을 때에도 마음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여자, 못되지 않아도 멋이 나는 여자, 껌을 씹어도 소리가 안 나는 여자, 뚱뚱해도 다리가 예뻐서 짧은 치마가 어울리는 여자. 내가 울적하고 속이 상할 때 그녀 바라만 봐도 위로가 되는 여자, 나를 만난 이후로 미팅을 한 번도 한 번도 안 한 여자. 여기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혹시 여기 하세요?
나 누구 없어가지고.
예. 후, 어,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이 대답하지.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소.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버려 아침을 버려 하네. 나와 같이 누구 아침을 볼 사람 사람 거기 없어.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여보세요. 거기 거기 누구 없어. 새벽은 또 이렇게 나나 나를 깨우치나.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내 모습 지워주니 그것에 감사하지. 그냥 한번 불러봤소. 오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려 바삐들 움직이고 아침이 정말 올까니 생각에 이제는 자려 이제는 자려 하네. 정말 자는 나를 깨워주니 거기 거기 누구 없어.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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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누군가 아침 되면 난, 나 좀 일으켜줘.
한 번도
나 지금 화가 멈추지 있어. 도대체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널 사랑하는 나를 두고 또 다른 남자를 만날 수가 있어? 세상에 이럴 수가. 난 지금 너에게 거래가고 있어. 널 어떻게 쳐다봐야 하나. 이런 저런 걱정뿐인데. 나 지금 뭐가 뭔지 몰라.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이 세상에는 나보다 더 더 잘난 남자가 있다는 걸 알아. 세상에 그럴 수가. 그토록 너만을 사랑했었는데 너에게 어떻게 말을 꺼내볼까. 이런 저런 걱정뿐인데.